밥도 회화적일 수 있는지 실험해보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회화적인 밥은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의 밥을 지어서 우리에게 따끈하게 내밀 수도 있고, 그 밥을 먹은 우리는 예술적이면서 창의적인 밥의 힘을 빌어서 더 발전하는 회화적인 밥이 되도록 해보고 싶습니다. 맛있는 밥, 아름다운 밥, 씩씩한 밥이 탄생되기를 기대하면서 열심히 찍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우사진공방입니다. 눈 내리는 절경을 뒤로 한 채 저는 지금 따뜻한 나라에 와 있습니다. 사방을 둘러보면 꽃도 피고 푸른 이파리들이 정겹게 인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낯선 곳에서 새롭게 뭔가를 봐야겠다고 생각하니 새로운 그 무엇이 보이는 것 같아 어설프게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어떤 컨셉이 좋을지 몰라 보이는 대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촬영하면서 드는 생각은 밥, 밥입니다. 우리가 일용할 양식이 곧 밥이겠지요. 자그마한 공간에서 열심히 밥을 만들고 있는 재료들을 만났습니다. 그 밥의 재료들이 무엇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아주 작은 부품들을 보자 저는 이 전자기기에 들어가는 것들을 찍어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2달 계획을 하고 짐을 쌌기 때문에 렌즈를 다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되는 대로 찍어보면서 수정하고 다시 촬영하면 상상했던 것만큼의 어떤 결과물이 나와주리라 생각합니다. 중소형 사무실 혹은 공장들이 빼곡히 들어있는 작은 공간에 서서 사방을 둘러봤습니다. 다행히도 이중 놋그릇이 눈에 띄었습니다. 전자부품들과 놋그릇은 어쩌면 궁합이 잘 맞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놋그릇에 재료들을 담자 곧 밥이 되었습니다. 실내 촬영이라 조명이 도와주면 좋겠는데 천장에 LED 등이 6개 달려있고 동시에 껐다 켤 수 있게 만들어놔서 마음대로 조정을 할 수 없었습니다. 없으면 없는 대로 촬영합니다. 다행히 검은 의자가 있었습니다. 검은 천이 필요하겠다 싶었는데 그나마 다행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촬영은 시작되었습니다. 매번 꽃과 자연을 찍었기 때문에 어떤 결과물이 나와줄지는 모르겠습니다. 나름 신선한 느낌을 가지고 찍어봅니다. 달리 조명을 설치하거나 배경 처리를 하지 않고 현장을 느낄 수 있는 촬영을 해보려 합니다. 그냥 지나치면 한낱 작은 부품일 수 있지만 이것이 곧 밥이라고 생각한 순간 놋그릇에 담기는 모든 재료들은 밥이 되었습니다. 그 재료들은 어느 가장이 가족들을 위해 매일 조립하고 불량 검사하고 그리고 어떤 커다란 물건들이 제대로 제 모양을 갖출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합니다. 고슬고슬하고 달큰한 밥을 짓기 위해 노출을 마치고 렌즈의 특성을 접목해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모두 동원해 봅니다. 따뜻한 한 그릇의 밥이 두 그릇이 되기도 하고 다섯 혹은 그 이상의 풍요를 가져다 줄 것이라 믿어봅니다. 밥도 회화적일 수 있는지 실험해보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회화적인 밥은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의 밥을 지어서 우리에게 따끈하게 내밀 수도 있고 그 밥을 먹은 우리는 예술적이면서 창의적인 밥의 힘을 빌어서 더 발전하는 회화적인 밥이 되도록 해보고 싶습니다. 맛있는 밥, 아름다운 밥, 씩씩한 밥이 탄생되기를 기대하면서 열심히 찍어보겠습니다.